근데 이번에는 조국 딸, 심우정 딸 차이점이 뭐가 있어요?
많이 털리고 안 털리고 둘 다 공통된 거는 예쁘게 생겼어. 근데 조국 대표의 딸은 좀 서양식으로도 이렇게 생겼는데 눈에 보면은 아빠 같은 그런 근성이 굉장히 많아. 강인함이 있어. 여자 아이, 아이면서도 굉장히 강해. 그러니까 그런 어떻게 보면 뭐 그런 거는 아빠한테 물려받고 디엔에이 아빠에 물려받아서 그런지 굉장히 강함이 있어. 그리고 그 나이에 그 많은 검찰의 조사, 그 삼 년인가 사 년을 갖다 그렇게 어린 나이에 조사를 받고도 지금 멘탈을 딱 잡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그 정신력이나 그런 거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고. 근데 반면에 심우정 지금 검찰총장의 딸 멘탈이 거기까지 가지는 않을 거야. 한편으로는 좀 무서운 얘기지만 더 몰아가지 않았으면 싶은 마음도 있어. 너무 몰아가다 보면은 그 멘탈이 부서지게 되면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. 그게 조금 한편으로는 염려스러워.
음.
조국 딸은 아빠가 왜냐면은 옳고 옳은 일을 하다가 그렇게 됐기 때문에 가족들이 다 아빠를 믿고 의지하고 또 아, 자기들도 조국 딸이나 아들은 뭐 거기도 그 옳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, 어떻게 보면 보복 같은 거 그런 걸 당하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아이들도 가족들이 똘똘 뭉쳐서 강한데, 지금 뭐 듣기로는 환갑잔치도 옥사, 옥에서 했다는 얘기도 들어보기도 그렇고, 또 근데도 가족들이 강인함이 있다는 거. 근데 심우정 검찰총장의 딸은 음, 멘탈이 아마 조국 대표의 딸 그 정도 못 쫓아오거든. 그러니까 법으로 뭐 해서 이렇게 강력하게 처벌을 주더라도 계속 더 이상 몰아붙이지 않았으면 좋겠어. 그 정도로 멘탈이 조국 대표의 딸처럼 멘탈이 강하지 않거든. 멘탈이 약한 사람은 요번에 몰리다 보면은 어떠한 가수도 극단적인 선택을 했었고, 또 영, 뭐 그 영화, 영화 아저씨도 나왔던 그 친구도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었고, 이제 그만 몰아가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법으로 뭐 심판할 거나 했으면 좋겠는데 그만 몰았으면 좋겠어. 심우정 검, 검찰총장 딸은 조국 대표 딸처럼 강하지 않거든.